오십사 번 문제. 彼女は入学以来一日も欠かす 가로 열고 日記をつけている. 자, 日記 일기죠. 日記を書く라고도 하겠지만 つける를 사용합니다. 일기를 書く 하면 쓰다가 되겠죠? 직접 표현이죠? つける 하면 붙이다예요. 그러니까 日記をつける도 사용한다. 외워두시기 바랍니다. 두 가지 표현이죠. 書く와 つける.彼女は 그녀는 입학 이후 入学以来 입학하고 나서 一日も欠かす 하루도 欠かす라는 동사는 빠뜨리다가 되겠습니다. 빠뜨리다. 欠かす 하면 빠뜨리다. 빠뜨리다. 하루도 빠뜨리지 않고 欠かすことなく가 되겠네요. こと 빠뜨리는 것 없이 뭐뭐 없이 앞에 동사가 빠뜨리는 것 없이 일기를 붙이고 있습니다. 일기를 쓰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되겠습니다. 일본어 표현 문형 팔십육 번 문형에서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ことなく, 欠かすことなく, 빠뜨리는 일 없이.